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한 장씩 신약 성경을 헬라어로 직역 번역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거기에 있어서 유대적 그리고 또 역사적인 배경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밑에 주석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한 부분이 구약하고 맞는 부분들, 그러한 부분들은 다 밑에 적어 두었어요. 그렇게 쓰고 있는데 이제는 신약 전체를 먼저 출판하는 것보다 그보다 앞서서 먼저 미리 출판을 내년 초쯤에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은 첫 번째 책은 이제 디다케와 사복음서 그리고 쿰란 제1동굴 사해문서를 다뤄서 책을 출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1동굴 사해문서 같은 경우는 총 1QS라고 해서 1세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규례서이고 1QSA라고 해서 천년왕국대의 규례를 설명하고 그리고 1QSB는 축복문서, 1QM은 전쟁의 두루마리, 마지막 빛과 어둠의 아들들의 싸움이고 1QH는 감사의 시편, 1Q20은 창세기 외전으로 당시 라멕이 노아를 낳았을 때 므두셀라가 천사의 아들인지 의심하여서 이제 하늘에 있는 에녹에게 물어보고 어떻게 될 것인지 예언을 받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66장까지가 제1 이사야서이고요. 제2 이사야서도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1QSAB라고 되어 있는데 그 부분까지 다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파피루스가 심히 손상된 부분이 많이 있어서 완전한 번역은 불가능하지만 그러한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또 디다케 같은 경우는요. 디다케는 12 사도들의 가르침이라고 해가지고 1세기 때 12 사도들에 의해서 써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은 사도들이 쓰지 않았어요. 사도신경은 5세기 때 쓰여졌습니다. 그렇지만 디다케는 1세기부터 3세기 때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성경을 출판할 수 있는 출판사를 알고 계신다면은 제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판사를 찾고 있습니다.